무서운 가끔 얘기해줄게. 오늘 새벽이었어. 이제 언니도 코로나 때문에 나처럼 코맹맹이 소리가 나 지금 언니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언니가 코를 너무 심하게 고는 거야 요즘에. 이제 내가 푹 못 자. 왜냐면 난 잠귀가 되게 밝은데 언니가 코를 계속 고니까 내가 계속 설잠을 자는 거야. 갑자기 언니가 <gasps> 이러는 거야. 자는데. 어. 그 내가 진짜 깊이 잠들었다가 번뜩 눈이 떠진 거야. 언니는 가위 자주 눌렸었거든. 나, 나랑 같이 지내면서 가위를 안 눌렸었는데 언니가 갑자기 <gasps> 막 이래. 그 내가 언니 왜 그래? 그래서 내가 언니를 이렇게 탁 쳤어 이렇게. 내가 이러고 자고 있었는데 뭔가 순간 무서운 거야. 그래서 언니 쪽을 보면 안 돼라는 생각이 내가 든 거야 번뜩. 갑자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언니가 갑자기 애기처럼 애기 흉내를 내. <gasps> 이러더니 <laughs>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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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러는 거야. 어, 빙의 되는 것처럼. 근데 너무 웃긴 게 언니가 한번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약간 이 초 정도 텀이 있었는데 내가 평소 같으면 바로 언니 왜 그래 깨웠을 텐데 진짜 공포영화 같았어. 언니가 하고 내가 눈이 딱 떠졌어. 언니 왜 그래 딱 했는데 언니가 갑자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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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야. 그 내가 너무 무서워서 언니를 볼 수가 없는 거야. 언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언니 했는데 언니가 계속 울어. 추워 추워 계속 이, 이 말밖에 안 해. 춥다는 말밖에 안 해. 그리고 호 울어 계속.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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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그래갖고 내가 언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내 눈을 감고 있다니까 이렇게. 어, 언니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랬더니 언니가 왜 왜 막 이래. 나 나 코 골았어 또 막 이래. 지금 네가 뭐 했는지 기억 안 나? 그랬더니 와 내가 뭐 했는데 막 이래. 내가 근데 똑같이 흉내를 냈어 언니, 언니랑. <gasps> 추워 추워 막 이랬다고 했더니 내가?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너 애기 애기 귀신 신 줄 알았어 내가 막 이랬어. 황금방광이가 방송 보다가 신내림 받아가지고 무당하는 친구인데 진짜. 근데 이제 방광이가 나한테 그랬거든. 애기 귀신 산다고. 내 주변에 애기 귀신이 있다고. 그러면서 스튜디오 오픈할 때도 장난감 자동차 같은 거나 인형 같은 거 많이 놓으라 그런 거야. 근데 내가 웃긴 게 뭔지 알아? 나는 인형이나 이런 거에 별로 관심이 없어. 이번 내가 스튜디오를 준비하면서 조그만 인형 같은 거 있지. 이런 인형이나 조그만 미미 인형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걸 내가 잔뜩 산 거야. 이번에 스튜디오를 준비하면서. 왜 그랬는지 몰라. 그 막 미니 자동차 같은 것도 막 사고 내가 그랬단 말이야. 내가 여기서 방송을 할 때 그 얘기를 하게 해가지고 내가 이거 장난감 차 있어. 어떻게 알았어? 내가 막 이랬거든. 어, 막 인형이나 막 이런 걸 막 이렇게 사놨단 말이야. 하고 지금 스튜디오 가면은 인형이 진짜 많아.
이것도 오키나와에서 사온 건데 이 장난감들을 한데 모았다가 왔다 갔다 돌아다니면서 어, 이런 장난감들을 내가 사왔어. 근데 웃긴 게 뭔지 아냐? 나 너무 소름 끼치는 게 어, 아직도 어떤 인형인지 몰라. 근데 이제 오키나와 빈티지 샵에 이런 인형이 막 백 엔, 이백 엔 막 이렇게 되어 있었단 말이야. 아니 근데 빈티지 가, 그 가게 가가지고 몇 개를 샀단 말이야, 인형을. 근데 다 이제 고장나거나 기스가 엄청 심하거나 근데 진짜 그야말로 완전 빈티지 중고품 같은 건데, 근데 거기서 내가 이제 인형들을 몇 개 골랐어. 아, 자꾸 소리가 나는 거야. 아, 타잔 소리 같은 게 나는 거야. 근데 아직도 그 인형이 뭔지 몰라. 살 때만 하더라도 내가 확인할 때만 하더라도 소리가 안 났거든? 근데 아직도 어디서 소리가 나는지 몰라. 어떤 인형인지 몰라. 책상 의자에 캐릭터 담요 같은 것도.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덮고 자는 이불이 캐릭터 이불이야. 야, 너 귀신이다. 언니랑 나랑 덮고 자는 게 캐릭터 이불이야. 덤보, 덤보랑 도널드 덕. 소다나 사탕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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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려나 모르겠다. 있겠지, 어딘가에 소다나 사탕? 아. 원래 빙의 당하면 기억을 잘 못해요. 소다 캔디라면 있지 않을까, 아마존에? 그냥 언니 목소리로 아 추워, 아 너무 추워 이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했다니까? 추워. 어, 그랬다니까? 그 내가 언니 너무 무섭다고 내가 어 너 나 쳐다보지 마 내가 그랬어 했더니 언니가 또 그 모습이 재밌는지 막 내가 그랬다고 막 이러는데 가위 눌린 게 아니야. 너무 무서웠어 진짜 오늘 새벽에. 근데 언니가 기억을 못해. 그게 진짜 너무 웃긴 게 내가 아 언니 코 좀 골지 마 이러, 이러면서 내가 계속 잠이 덜 든 상태가 아니었고 나도 깊이 잠이 들어 있었는데 갑자기 언니가 내가 눈이 진짜 이렇게 떠다니까? 언니 바로 잡았어. 언니의 그 이, 이 숨소리 딱 한 번에 내가 눈이 떠지고 바로 언니를 딱 잡았어. 가위 눌린 줄 알고. 근데 갑자기 추워 그러는데 이 손이 진짜 이렇게 흔들어 깨워야 되는데 왜 그래 이렇게 봐야 되는데 무서워서 언니를 못 봐. 그래갖고 나 그냥 이, 이 상태에서 계속 언니를 깨웠다니까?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clears throat> 너무 무서웠어.
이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성규 오빠 썰이 생각나는데. 옛날에 그 카페가 이제 고깃집이었을 때 그 고깃집에 있을 때 간 거야. 어떤 그런 사람 유명한 무속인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서 이제 스태프들이 찍은 폴라로이드 사진 이렇게 붙이는 데가 있었대. 성규 오빠를 딱 이렇게 손가락으로 찍더니 얘 여기서 일하는 애냐고 그래가지고 어 일하는 사람이다 그랬더니 여자가 붙어있다고 그랬대. 오빠한테. 어 여자 귀신이 붙어있다고. 근데 오빠는 그런 거 안 믿거든. 근데도 내가 오빠 그래도 그런 건 하지 마라고 하는 거면 또 안 해. <laughs> 어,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막 이러면서 막 뭐 무서운 얘기하거나 아니면 무슨 뭐 미신 같은 거 있잖아. 예를 들면 뭐 꿈 얘기는 열두 시 전에 하는 거 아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게 어딨노? 라면서 지금 몇 시고? 열두 시 지났지? 내가 꿈을 꿨는데. <laughs> 이러면서 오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귀신이 어딨나? 그 내가 언제 한번 오빠한테 그랬어. 그럼 귀신이 없으면 우리 아빠는 뭐야? 내가 그랬어. 그럼 우리 아빠는 나를 지켜보는데 그럼 우리 아빠는 귀신이잖아. 우리 아빠도 죽었으니까. 그럼 우리 아빠는 뭐야? 오빠 말대로라면 세상에 귀신이 없으면 우리 아빠도 없는 거네. 우리 할아버지도 없고 우리 할머니도 없는 거야? 아무도 없는 거야? 오빠 말대로라면 했더니 응? <laughs> 아니 있다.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있는 것 같다. 이러면서 그 내가 그럼 뭐야 우리 아빠가 귀신이라는 거야? 내가 말하면서 어? 아니 <laughs> 응? <laughs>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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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도시요?